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희망찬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족보 제2의 특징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마태복음 1장 6절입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첫째로 예수님의 족보는 이방인의 믿음과 유대인의 타락을 대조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째, 이방인 우리아의 믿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6절 보세요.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자, 우리아의 아내가 밧세바 아닙니까? 그러면 성경은 다윗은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밧세바라는 이름을 빼버리고 오히려 우리아의 아내라 하면서 우리아의 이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아는 두 번째 예수님의 족보 14대에 등장하는 유일한 이방인 남자로 본래는 헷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3절 말씀 보니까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아는 자기 아내를 왕에게 빼앗긴 줄도 모른 채 홀로 전쟁터에 끝까지 나가서 죽는 순간까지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이방인의 믿음을 하나님이 높이 산 것입니다. 사무엘하 11장 24절 말씀 보세요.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신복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신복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전쟁터에서 자기 부하들이 싸우고 있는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랑 간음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하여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의 타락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사무엘하 11장 3절 4절에 다윗이 보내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6절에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우리아를 특별히 예수님 족보에 남자의 이름을 넣고 그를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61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14대의 첫 머리에 이방인 헷사람 우리아가 등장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혈통보다 믿음을 더 중요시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또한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도 예수의 족보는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역대 열왕들의 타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은 결코 중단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북이스라엘 북조는 약 208년 동안 9개의 왕조가 바뀌면서 자그마치 19명의 왕이 통치를 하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끊임없는 반역과 모반이 지속되었죠. 그래서 결국은 주전 722년 마지막 왕 호세아 왕 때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열왕기하 17장 6절 보면 호세아 왕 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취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남유다는 344년 동안 단 한 개의 왕조를 유지하면서 20명의 왕이 통치하였습니다. 남북의 분열 왕조가 시작된 것은 주전 930년이죠. 그리고 나라가 바벨론에게 망한 것, 남유다의 끝은 주전 586년 아닙니까? 그러므로 930년에서 586년을 빼면 약 344년이 나오는 것이죠. 이 344년 동안 남쪽 유다는 단 한 개의 왕조를 유지하면서 20명의 왕이 통치하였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의 길을 닦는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주전 586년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열왕기하 25장 8절 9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19년 5월 7일에 그 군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살랐습니다. 이 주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년이 바로 주전 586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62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로 인해 잠시 사단이 승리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이 중단된 듯이 보였으나, 바벨론 포로 끌려감으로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이 중단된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어둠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속사적 경륜의 도도한 흐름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계속되는 패역 속에서도 여자의 후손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길이 결코 역사 속에서 끊어지지 않고 유지될 수 있도록 구속사적인 경륜을 끊임없이 진행해 오셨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사단 마귀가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구속 경륜에 의거하여 반드시 부흥하고 반드시 회복되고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 가운데 아무리 사단 마귀가 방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속 경륜이 반드시 성취가 되고 반드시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의 궤계보다도 하나님의 구속 경륜이 강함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따라 순종함으로 반드시 승리하는 영원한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